안녕하세요, CityOutDoor입니다. 본격적인 겨울산행 시즌이 되었습니다. 저도 오늘 산에 나왔는데요. 오늘 제가 가져온 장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어, 일단 장비, 어, 가방은 그레고리 줄루 삼십 리터를 가져왔습니다. 어, 장거리 산행이 아닌 이상은 당일 산행이면 충분히 삼십 리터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고요. 어, 가져온 장비를 보게 되면은 일단 스틱을 챙겨왔고요. 그리고 장갑은 운행할 때 쓰는 장갑 하나, 그리고 안에 장갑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에코백 같은 경우에 제가 가지고 다니는 물건들을 챙기고 다니는데요. 저는, 어, 산에서 라면 먹을 때도 웬만해서는 쓰레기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티타늄 스포크를 쓰고 있습니다. 어, 무게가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어, 들고 다니기 편한데요. 나무젓가락 쓰레기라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 뭐 커피라든지 기타 간식들은 이렇게 백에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물통, 보온병을 챙겨왔고요. 컵도 따로 이렇게 챙겨서 다니고 있습니다. 어, 장갑은 운행용 장갑 따로, 그리고 제가 이제 쉴 때 쓰는 장갑이 따로 있는데요. 두꺼운 장갑을, 겨울용 장갑을 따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갑은 총 두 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또 살펴보면은 아, 운행 중에 마시는 물이 있고요. 그리고 겨울철에 필수품이죠. 아이젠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한 이 년 전에 산 코베아 짚신 아이젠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일 년 내내 등산 배낭에 꼭 있어야 되는 하드쉘을 챙기고 있습니다. 보통 경량 원모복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데 저는 아, 프리마로프트 소재로 된 이런 자켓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복장 같은 경우는 레이어드 시스템이라고 하죠. 그래서 base layer, mid layer, soft shell, hard shell, 그리고 이런 자켓을 활용해 가지고 최대한 뭐 두껍게 입기보다는 여러 겹 겹쳐서 입으면은 온도 조절하면서 더 즐겁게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즐거운 아웃도어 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